박서진, 현대그룹 창립 오십오 주년 기념식 공식 초청. 검은 명함과 이백억 원 규모의 문화 협약 체결. 재계와 문화계 술렁. 서울 강남의 겨울밤 공기는 유난히 투명했습니다. 제이더블유 메리어트 호텔 로비 천장에서 흘러내리던 크리스탈 샹들리에의 조명은 좁게는 일 초마다, 넓게는 반세기를 관통하는 빛의 스펙트럼을 머금고 파티홀 쪽으로 내려앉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창립 오십오 주년을 맞은 현대그룹이 준비한 그랜드 갈라. 금융과 모빌리티, 조선과 로보틱스가 한데 뒤섞인 첨단 산업의 종합 쇼케이스를 자처한 현장에는 유명 재계 인사들, 글로벌 파트너 씨이오들, K패션 디자이너, 그리고 메타버스 아바타까지 그야말로 현대라는 이름을 달고 상상할 수 있는 모든 미래적 풍경이 어우러져 있었습니다. 일. 갈라쇼의 예상치 못한 주인공, 트로트 남신 박서진의 등장. 그런데 시선은 뜻밖에도 최신 수소 연료 전지 모델 옆이 아니라 인공 눈꽃 아래 설치된 작은 무대 한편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넉넉지도 팔랑이지도 않은 고요한 초크 화이트 슈트를 입은 한 청년이 조용히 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트로트계의 패기와 한의 정서를 동시에 안고 자라난 박서진이었습니다. 주문 제작된 무대 위 엘이디는 그를 한치 오차 없이 따라다녔습니다. 흑백으로 흐려지던 배경의 조명이 다시 켜지자 고급스러운 모노톤 수트 자락이 살짝 팔랑였고 그 순간 관객 사이에서는 경외와 궁금증이 뒤섞인 짧은 숨소리가 일렁였습니다. 현대와 아무 연고가 없던 그가 어떻게 이 자리에, 그것도 하이라이트 코너 바로 직전 시간대를 배정받았을까? 공식 사회자가 간단명료한 소개를 하려 했지만 이미 객석의 귀는 무대로 쏠려 있었고 눈은 그의 마이크 스탠드에 매달려 있었습니다. 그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첫 소절을 꺼냈습니다. 낮게 깔린 전자 현악이 한국 전통 악기의 북소리를 품고 올라왔습니다. 단 삼십 초가 채 지나기도 전에 디지털 art wall에 걸린 주가는 점점 상승 그래프로 바뀌었고 엔지니어가 건드리지도 않은 객석 조도는 관객의 스마트폰 플래시로 인해 서서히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어딘가에서 건배 소리가 났습니다. 재계 거물들은 스카치 대신 박수를 들고 있었습니다. 이 블랙 다이아몬드의 초대, 문화예술인 최초의 파격적인 증명. 그 순간 무대 오른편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며 정의선 회장이 직접 등판했습니다. 그가 들고 있던 심플한 블랙 카드형 초청장. 메탈릭 엣지의 로고 하나만 음각된 그 카드가 조명에 반사되자 현장의 웨어러블 카메라들은 일제히 초점을 돌렸습니다. 대기업 총수가 스타에게 건네는 카드 한 장이 뭐 그리 대단하냐고? 사실 이 카드는 단순한 초대권이 아니었습니다. 현대가 포르쉐, 롤스로이스, 버진 갤럭틱과 손잡고 구축 중인 라운지 H에 드나들 수 있는 영구 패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론칭 프로젝트의 파트너 자격 증명이기도 했습니다. 업계에서 블랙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이 패스의 주인은 그간 왕실 가족, 노벨상 수상자, 운 사무차장 정도에 국한되어 있었기에 문화예술인으로서는 역대 최초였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잘 부탁합니다. 정의선 회장이 또렷한 음성으로 인사하자 박서진은 한 박자 쉬어 위에 걸리듯 얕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준비된 멘트 대신 이런 문장으로 화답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걸어온 오십오 년의 산업화 발자국에 이제 음악 한 줄로 색을 칠해보고 싶습니다. 세련된 울림. 그 짧은 문장을 기점으로 갈라장 내부는 마치 작은 콘서트홀처럼 진동했습니다. 삼. 장르를 넘나드는 실험적 크로스오버, H 트로트 뮤직랩의 탄생. 곡이 재개되자 박서진의 목소리는 더 깊은 기운을 뿜었습니다. 파티 전용 스피커에서 흐른 건 트로트였지만 편곡은 이디엠, 라틴 퍼커션, 그리고 국악장고의 breakdown이 혼합된 실험적 크로스오버였습니다. 객석 구석에서는 외국계 임원들이 트로트가 이렇게 몽환적일 수 있다니 라며 혀를 내둘렀고 엠지세대 엔지니어들은 다음 엔에프티 drop은 저 음성 샘플이겠구나 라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행사에 마련된 채팅창은 해시태그로 초토화되었습니다. 최고 실적을 거둔 임원에게만 배정된 테이블조차 술잔을 내려놓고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아홉 시 삼성동 일대의 파이브지 사용량이 급등했는데 통신사 분석 결과 검색 키워드 일 위는 박서진 블랙카드였습니다. 이 흐름을 눈치챈 현대기획팀이 곧바로 에스엔에스에 공식 스틸컷과 미공개 리허설 영상을 풀자 좋아요 수는 십 분 만에 오십만을 돌파했고 댓글에는 세계 각국 언어로 트로트는 처음인데 완전히 매료됐다는 감격이 줄을 이었습니다. 팬덤 박서진 시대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이미 기부 문화로 유명한 이 팬클럽은 블랙카드 축하 기념이라는 제목의 모금 프로젝트를 당일 자정에 오픈했고 단 네 시간 만에 아동예술교육재단에 기부할 일억 원을 채웠습니다. 현대그룹 사회공헌팀은 음악과 기업의 상생을 여기서 한 번 더 증명해보자며 빠르게 합류했고 H트로트 뮤직랩, H트라트 뮤직랩이라는 공동사회공헌 벤처가 즉석에서 기획되었습니다. 이 실험실은 박서진이 직접 멘토로 참여해 전국 지역 아동센터에 에이아이 작곡 툴과 국악 샘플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이끌 예정입니다. 사천이백억 원 규모의 글로벌 프로젝트 파트너 박서진의 새로운 행보. 블랙카드를 수락한 뒤 박서진의 스케줄은 빽빽합니다. 먼저 내년 삼월 현대가 씨이에스 라스베이거스 전시장에서 공개할 콘셉트카 네소 에스투 론칭 무대. 박서진은 스물다섯 개 언어로 재가공된 트로트 후렴구를 홀로그램 합창단과 함께 선보입니다.
이어 유월 유럽 투어에서는 현대모빌리티가 주최하는 현대 그린런 피날레 공연을 맡습니다. 이 무대는 탄소 제로 콘서트를 표방, 모든 음향 전력을 수소 연료 전지로 공급하고 티켓 대신 엔에프티가 관객 출입증 역할을 합니다. 음악이 끝날 때마다 박서진의 목소리는 블록체인의 영 점 오 초 싱글 클립으로 토큰 저장되어 팬들에게 airdrop될 예정입니다. 업계는 팬과 스타가 실시간으로 같이 토큰을 공유하는 최초의 live economy 실험이라 분석합니다. 전통 가요와 전기차, 디지털 자산이 한 기획안에서 결합된 선례는 전무합니다. 그렇기에 몇몇 보수적 평론가들은 트로트 본연의 색을 희석시키는 과욕이라며 우려를 표했지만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우리 세대에게 전통은 과거형이 아니라 업데이트 가능한 소프트웨어다. 그는 자신을 문화 오에스라고 소개하며 하드웨어가 자동차든 스마트폰이든 음악은 언제든 탑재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말끝에 살짝 얹힌 사투리가 인간적인 온도를 더했고 투자은행 리포트조차 브랜드 인격체로서의 박서진은 유연성과 신뢰를 동시에 가져다준다는 문장을 남겼습니다. 오천이백이 년 하반기 광고 캠페인, 경계를 넘어 움직이라. 현대의 마케팅팀이 가장 기대하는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라인업 광고 캠페인입니다. 구십 초짜리 글로벌 메인 필름에는 실제 모노레일을 개조한 이동형 스테이지가 등장합니다. 초록빛 사막을 가로지르는 전기 레일 위에서 박서진이 라이브를 부르고 차량은 그를 따라다닙니다. 음악의 클라이맥스와 함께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차량과 스테이지를 한 번에 잡아내면 스피커 대신 차량 내부 사운드 시스템이 믹싱을 완성하면서 별표 별표 경계를 넘어 움직이다 별표 별표라는 슬로건이 뜹니다. 감독은 매드맥스, 퓨리로드 서브 디피였던 제인 포스터가, 아트 디렉팅은 비욘세 뮤직비디오 팀이 합류했습니다. 광고가 on air되는 순간 팬들은 물론이고 자동차 마니아, 그리고 트로트에도 몰랐던 해외 소비자까지 전례 없는 충격을 경험할 것이라 입을 모읍니다. 이 같은 공격적 행보가 과연 시장에 어떤 숫자를 찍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은 벌써 별표 별표 박서진 지수 별표 별표라는 신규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표는 음원 순위, 차량 예약률, 에스엔에스 버즈량, 엔에프티 거래액을 종합해 산출되는데 테스트 버전에서 현대X 박서진 프로젝트의 모의 점수는 팔십칠 점 사 점으로 과거 비욘세와 현대의 세븐 미라클즈 캠페인 팔십이 점 일 점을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스코어를 확인한 기획 실무진은 이 정도면 마케팅 알오아이는 게임 끝이라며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육. 숫자를 넘어선 음악의 진정성, 가속의 고백 그리고 팬덤의 힘. 그러나 정작 박서진 본인은 숫자보다 다음 노래를 먼저 떠올립니다. 파티 다음 날 새벽, 방 한켠에 놓인 신디사이저 앞에서 그는 반주 대신 엔진 시동 샘플을 늘어놓고 가속의 고백이라는 임시 제목을 기입했습니다. 그가 멜로디를 그려 넣는 순간 시퀀서 파형은 디젤이 아닌 수소의 블루톤처럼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새벽 두 시 육 분 팬카페에 익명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어제보다 빠르게 달리는 것도 좋지만 어제보다 맑게 숨쉬는 게 더 좋더라고요. 백미러의 지구가 웃으면 그게 진짜 속도 아닐까요? 단 십 분 만에 댓글 수천 개가 달렸고 우리 오라버니 가속 중 시라는 짧은 댓글이 베스트 댓글로 올랐습니다. 한편 블랙카드 수령 순간을 목격한 국내의 경제 전문 매체들은 문화산업복합 생태계라는 거창한 단어를 헤드라인으로 뽑느라 분주합니다. 그러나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모든 서사의 출발점은 결국 한 사람의 목소리라는 것을. 박서진이 그 목소리로 추운 겨울밤 재계 거물들의 마음을 돌렸듯 그 다음에도 그는 노래로 수많은 브랜드와 산업을 그리고 이름 모를 누군가의 일상을 조용히 연결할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단어가 더 이상 레트로의 대명사가 아닌 첨단 라이프스타일의 배경음악으로 채택되는 날, 우리는 아마 회색빛 도심 한가운데서도 흥얼거릴 것입니다. 실린 바람도 메마른 길도 노래에 실리면 따뜻해진다고. 그리고 그 노래의 끝에는 어김없이 박서진이라는 작은 서명이 반짝이고 있으리라. 문화예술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블랙 다이아몬드 패스의 의미. 대기업 총수가 스타에게 건네는 카드 한 장이 뭐 그리 대단하냐고. 사실 이 카드는 단순한 초대권이 아니었습니다. 현대가 포르쉐, 롤스로이스, 버진 갤럭틱과 손잡고 구축 중인 라운지, 네이안지에 드나들 수 있는 영구 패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론칭 프로젝트의 파트너 자격 증명이기도 했습니다. 업계에서 블랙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이 패스의 주인은 그간 왕실 가족, 노벨상 수상자, 운 사무차장 정도에 국한되어 있었기에 문화예술인으로서는 역대 최초였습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잘 부탁합니다. 정의선 회장이 또렷한 음성으로 인사하자 박서진은 한 박자 쉬어 위에 걸리듯 얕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는 준비된 멘트 대신 이런 문장으로 화답했습니다. 대한민국이 걸어온 오십오 년의 산업화 발자국에 이제 음악 한 줄로 색을 칠해보고 싶습니다. 세련된 울림. 그 짧은 문장을 기점으로 갈라장 내부는 마치 작은 콘서트홀처럼 진동했습니다. 곡이 재개되자 박서진의 목소리는 더 깊은 기운을 뿜었습니다. 파티 전용 스피커에서 흐른 건 트로트였지만 편곡은 이디엠, 라틴 퍼커션, 그리고 국악장고의 breakdown이 혼합된 실험적 크로스오버였습니다.
객석 구석에서는 외국계 임원들이 트로트가 이렇게 몽환적일 수 있다니 라며 혀를 찼고 엠지세대 엔지니어들은 다음 엔에프티 drop은 저 음성 샘플이겠구나 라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마자 행사에 달린 해시태그는 초토화됐습니다. 최고 실적을 거둔 임원에게만 배정된 테이블조차 술잔을 내려놓고 휴대폰을 들었습니다. 그날 밤 아홉 시 삼성동 일대의 파이브지 사용량이 급등했는데 통신사 분석 결과 검색 키워드 일 위는 별표 별표 박서진 블랙카드 별표 별표였습니다. 트로트 팬덤의 새로운 진화. 기부와 사회공헌으로 확장. 이 흐름을 눈치챈 현대기획팀이 곧바로 에스엔에스에 공식 스틸컷과 미공개 리허설 영상을 풀자 좋아요 수는 십 분 만에 오십만을 돌파했고 댓글에는 세계 각국 언어로 트로트는 처음인데 완전히 매료됐다는 감격이 줄을 이었습니다. 팬덤 박서진 시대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이미 기부천사로 유명한 이 팬클럽은 블랙카드 축하 기념이라는 제목의 모금 프로젝트를 당일 자정에 오픈했고 단 네 시간 만에 아동예술교육재단에 기부할 일억 원을 채웠습니다. 현대그룹 사회공헌팀은 음악과 기업의 상생을 여기서 한 번 더 증명해보자며 빠르게 합류했고 별표 별표 H 트로트 뮤직랩, H 트라트 뮤직랩, 별표 별표이라는 공동 사회공헌 벤처가 즉석에서 기획됐습니다. 이 실험실은 박서진이 직접 멘토로 참여해 전국 지역 아동센터에 에이아이 작곡 툴과 국악 샘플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이끌 예정입니다. 미래 모빌리티와 음악의 융합, 박서진의 문화 오에스 비전. 블랙카드를 수락한 뒤의 스케줄은 빽빽합니다. 먼저 내년 삼월, 현대가 씨이에스 라스베이거스 전시장에서 공개할 콘셉트카 네소 에스투 론칭 무대. 박서진은 스물다섯 개 언어로 재가공된 트로트 후렴구를 홀로그램 합창단과 함께 선보입니다. 이어 유월 유럽 투어에서는 현대모빌리티가 주최하는 현대 그린런 피날레 공연을 맡습니다. 이 무대는 탄소제로 콘서트를 표방, 모든 음향 전력을 수소연료 전지로 공급하고 티켓 대신 엔에프티가 관객 출입증 역할을 합니다. 음악이 끝날 때마다 박서진의 목소리는 블록체인의 영 점 오 초 싱글 클립으로 토큰 저장되어 팬들에게 airdrop될 예정입니다. 업계는 팬과 스타가 실시간으로 같이 토큰을 공유하는 최초의 live economy 실험이라 분석합니다. 전통 가요와 전기차, 디지털 자산이 한 기획안에서 결합된 선례는 전무합니다. 그렇기에 몇몇 보수적 평론가들은 트로트 본연의 색을 희석시키는 과욕이라며 우려를 표했지만 박서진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단언했습니다.
우리 세대에게 전통은 과거형이 아니라 업데이트 가능한 소프트웨어다. 그는 자신을 문화 오에스라고 소개하며 하드웨어가 자동차든 스마트폰이든 음악은 언제든 탑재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말끝에 살짝 얹힌 사투리가 인간적인 온도를 더했고 투자은행 리포트조차 브랜드 인격체로서의 박서진은 유연성과 신뢰를 동시에 가져다준다는 문장을 남겼습니다. 광고 캠페인부터 시장 지표까지 박서진 효과의 경제적 파급력. 현대의 마케팅팀이 가장 기대하는 장면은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라인업 광고 캠페인입니다. 구십 초짜리 글로벌 메인 필름에는 실제 모노레일을 개조한 이동형 스테이지가 등장합니다. 초록빛 사막을 가로지르는 전기 레일 위에서 박서진이 라이브를 부르고 차량은 그를 따라다닙니다. 음악의 클라이맥스와 함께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차량과 스테이지를 한 번에 잡아내면 스피커 대신 차량 내부 사운드 시스템이 믹싱을 완성하면서 경계를 넘어 움직이다라는 슬로건이 뜹니다. 감독은 매드맥스, 분노의 도로 서브 디피였던 제인 포스터가, 아트 디렉팅은 빌스온 뮤직비디오 팀이 합류했습니다. 광고가 on air되는 순간 팬들은 물론이고 자동차 마니아, 그리고 트로트를 몰랐던 해외 소비자까지 전례 없는 충격을 경험할 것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이 같은 공격적 행보가 과연 시장에 어떤 숫자를 찍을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하지만 증권가 애널리스트들은 벌써 별표 별표 박서진 지수 별표 별표라는 신규 지표를 만들었습니다. 이 지표는 음원 순위, 차량 예약률, 에스엔에스 버즈량, 엔에프티 거래액을 종합해 산출되는데 테스트 버전에서 현대X 박서진 프로젝트의 모의 점수는 팔십칠 점 사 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과거 비욘세와 현대의 세븐 미라클즈 캠페인 팔십이 점 일 점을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스코어를 확인한 기획실무진은 이 정도면 마케팅은 게임 끝이라며 미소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진정한 속도의 의미, 인간의 마음을 움직이는 음악. 그러나 정작 박서진 본인은 숫자보다 다음 노래를 먼저 떠올립니다. 파티 다음 날 새벽, 방 한켠에 놓인 신시사이저 앞에서 그는 반주 대신 엔진 시동 샘플을 늘어놓고 가속의 고백이라는 임시 제목을 기입했습니다. 그가 멜로디를 그려넣는 순간 시퀀서 파형은 디젤이 아닌 수소의 블루톤처럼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새벽 두 시 육 분 팬카페에 익명으로 글을 올렸습니다. 어제보다 빠르게 달리는 것도 좋지만 어제보다 맑게 숨쉬는 게 더 좋더라고요. 백미러의 지구가 웃으면 그게 진짜 속도 아닐까요? 단 십 분 만에 댓글 수천 개가 달렸고 우리님이 가속 중이라는 짧은 댓글이 베스트 댓글로 올랐습니다.
한편 블랙카드 수령 순간을 목격한 국내외 경제 전문 매체들은 문화산업복합 생태계라는 거창한 단어를 헤드라인으로 뽑느라 분주합니다. 그러나 팬들은 알고 있습니다. 모든 서사의 출발점은 결국 한 사람의 목소리라는 것을. 박서진이 그 목소리로 추운 겨울밤 재계 거물들의 마음을 돌렸듯 그 다음에도 그는 노래로 수많은 브랜드와 산업을, 그리고 이름 모를 누군가의 일상을 조용히 연결할 것입니다. 트로트라는 단어가 더 이상 레트로의 대명사가 아닌 첨단 라이프스타일의 배경음악으로 채택되는 날, 우리는 아마 회색빛 도심 한가운데서도 흥얼거릴 것입니다. 실린 바람도 메마른 길도 노래에 실리면 따뜻해진다고. 그리고 그 노래의 끝에는 어김없이 박서진이라는 작은 서명이 반짝이고 있으리라. 그의 음악이 단순한 히트를 넘어 우리 사회와 산업에 새로운 영감을 불어넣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